동학농민혁명 참여자 독립유공자 서훈 요청하는 요구들이 꽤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본적으로 그 독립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4조에 따르면 기본적으로 그 시점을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일단은 국권 침탈 전후를 그 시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학농민운동에 대해서는 그 시점과 그 성격이 어떤 적극적인 어떤 항일 운동이냐 아니면 체제 개혁 운동이냐 이런 데 대해서 학계에 다양한 의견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895년 을미의병은 서훈합니까, 안 합니까?
하고 있습니다.
그걸 왜 합니까?
이제 그 부분도 아시다시피 1962년 서훈을 시작할 때부터 상당히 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다만 을미의병은 명성황후 시해 사건을 계기로 을미의병, 또 1905년에 을사의병, 또 정미의병 이렇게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독립군으로 연결되는 것 아니냐 이런 관점에서 독립유공자 서훈을 해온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개인적으로는 의원님 지적처럼 그 을미의병의 시점이 1895년이기 때문에 동학농민운동 그 부분과는 조금 좀 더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차이는 아무것도 없어요. 다만 차이점이라면 62년도에 기준을 만들 때 그 당시는 동학농민혁명이 농민의 난으로 인정하고 있던 시절입니다.
근데 이제 지난 의원님 아시다시피 예.
이제는 입법이 돼서 혁명으로 승격됐고 세계의 기록 문화유산으로도 등재됐습니다. 그러면 참여자의 명예회복을 하기 위해서 입법이 됐다면 명예회복을 제대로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정부가.
이제 명예회복의 문제와 또 독립유공자 서훈의 문제는 물론 연결은 됩니다만은, 근데 아시다시피 몇 년 전에도 이 독립유공자 심사위원회를 여러 번 거쳤습니다. 거쳤는데도 다수의 학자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아직 좀 신중론을 펼쳐서 뭐 제가 볼 때는 좀 더 그 연구와 또 사회적 공감대가 좀 필요한 것 아니냐.
사회적 공감대요? 학자들의 실세들이 62년도 사고에 지금도 젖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걸 정부가 바로 잡아야죠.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2년, 3년 전에도 그 독립유공자 공적심사위원회를 개최를 여러 번 했습니다. 했는데 그때도 이것이 좀 그 신중하게,
아니, 논거가 없잖아요. 안 되는 논거가. 1895년은 되는데 1894년 안 되는 논거가 뭐예요? 차이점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게 뭐 저도 뭐
논거도 없이 학자들이 소위 친일학자라고 평가를 해야 되나?
아니 그 학자들은 <laughs> 예.
제대로 정부에서 검토해서
예.
1894년 입법으로 2차 봉기는 항일 무장투쟁이라고 정의를 했어요. 거기에 걸맞게 인정을 해 주셔야죠.
아니 이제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러 가지 그 학자들의 의견이 아시다시피 다양하고 특히 그 시점에 대해서는 좀 더 저는 예.
네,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학자적인 내용을 논란이 있어서 입법적으로 해결했어요. 그리고 입법적으로 해결해서 동학농민혁명은 항일 무장투쟁이다 정의했으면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부에서? 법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학자들이 뭐 이거는 뭐 정부의 결정이지만 아시다시피 독립유공자 공적심사위원회가 독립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기준이 법에서 기준을 주었으면 그 기준이 학자들이 심사할 때도 적용돼야 되는 게 맞죠?
예. 아니 그렇지만 그 법 이외에 기본법인 독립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4조에 따르면 기본적으로 국권 침탈 전후를 시발점으로 합니다.
아니, 그런데 1895년 왜 하냐니까요?
아니 그러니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거와 기본법과 약간의 모순 관계가 지금 보이는 것은 맞습니다. 의원님 지적처럼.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더욱 좀 더 공감대를 확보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게 제
공감대 확보라는 내용은 긍정적인 공감대 확보입니까? 부정적인 공감대 확보입니까?
뭐 그냥 뭐 긍정 부정 없이 아주 그 중립적으로 그렇게 아주 그 담백한 입장입니다.
제대로 검토를 하시고요.
예,
법에 명시한 실질적인 명예회복, 그거는 항일 무장투쟁이면 무장투쟁에 걸맞는 예우를 해주는 겁니다. 거기에 걸맞게 입법의 취지에 맞게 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충분히 검토하겠습니다.